대본대로 가겠습니다. 저거는 대본이 아닌데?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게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예.
아까 첫 게임 너무 길었죠, 시간이?
<laughs> 네, 제가 첫 게임에는 여러분들께 아, 역시 랑건 참교육 당했다 썸네일가 뽑아드렸죠.
빅재미. 그치? 그게 원래 어떻게 보면 맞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쵸.
첫 게임에.
그쵸, 그쵸, 그쵸. 요번 판의 썸네일은 역시 그렇죠.
일반인이 선수를 참교육시켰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이번 판은.
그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네. 진짜 무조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1프레임은 랑건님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본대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편 대본대로 딱 됐어요.
아, 네. 대본인가요?
저거는 대본이 아닌데? <laughs> 대본이 없던 건데, 아, 그래도 이 정도는 애드립으로 제가 소화해내겠습니다. 대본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 나왔어요. 하지만 <laughs> 조영선 선수님도 대본이 있거든요. 그대로 가겠습니다.
대본 있죠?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대본 바뀌신 것 같은데 이게 제 거고 이게 조영선 선수님 거였어요. 바뀐 것 같아요, 지금 대본이.
아, 그래요?
예.
저는 이 대본이었는데?
아, 이거 아닌데. <laughs> 던져서 풀었어요. 가자. 그렇지.
이야, 두 번째 프레임 빨리 극복했습니다.
첫 스트라이크. 그렇죠, 그렇죠.
네.
7만 구독자 유튜버 채널에 나온데 두 번만 나오고 빠르게 사라지기에는 좀 그래요. <laughs> 세 번 나오기 위해 아둥바둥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네.
급한 일이 있다고. <laughs> 빨리 참교육 시켜버리고.
오늘따라 인공 눈물을 안 넣어도 계속 촉촉하네요, 눈이. 아. 와우.
하! 멘트 안 한다, 이제. <laughs> 집중하겠다라는 거거든요. <laughs> 지금 치자마자 고개를 이렇게 흔들었어요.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자신감이 없어요.
네. 지금 자신감이 없으면 어떡해요?
투핑거 대표로 나왔는데 자신감이 이렇게 없어서야.
제가 봤을 때는 덤리스 유튜버로 제가 랑건TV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뭐해? 아, 나 진짜 왜 그러지?
이제 3프레임이거든요.
이제 3프레임이죠.
네, 이제 3프레임.
아직은 몰라요.
아직 몰라요? 저는 알 것 같은데.
아, 그러면 김스파이시거든요. 매운 남자야.
아이고! 아이고! 전체 사이즈는 한 10 정도 되는 강도예요.
저는 그냥 한 신라면 정도인데. 근데 여러분들 프레임 수가 이렇게 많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볼링은 그 누구도 몰라요.
지금은 여러분들 에이 랑건 또 졌네 하고 뒤로 따다닥 넘기시는 분들 눈 동그랗게 만들어 드릴게요.
야, 덤리스인데 갑자기 백업으로 가는 것 같죠?
완전 풀면은 덤리스 짝대기가 가능합니다.
아,
저 방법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승산이 없어요, 지금.
하! 어우, 여기 레인 좋네요. 상제 볼링장 맞으시죠?
집 다음으로 제가 많이 있는 곳이거든요.
아,
청주시 동남지구 토드볼링장인데
고급스럽고 아주 좋습니다. 레인도 좋고 점수도 잘 나오고.
힘 풀고
야, 첫 더블입니다.
빼줘야 돼요.
첫 더블.
네, 첫 더블, 첫 터키, 첫 보베가.
저는 포베가.
<laughs> 여러분들 진짜 제가 진짜 하나 말씀드리면은 덤리스가 cupping을 하고선 백스윙 넘어와서 스윙까지 한다는 게 안정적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거짓말 안 치고 톰더티만큼이나 안정적이십니다. 덤리스 영상 여기 있네요. 예. 와.
회전을 주는 연습을 할 때 덤리스 훈련을 꼭 해야 된다고 유튜브 컨텐츠도 찍고 했었는데 정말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도움이 됩니다.
네. 와우.
아,
여러분들 저에게도 기회라는 게 왔습니다.
지금 칭찬 작전으로 바꾼 거예요.
톰더티만큼이나 안정적이십니다. 덤리스 영상 여기 있네요. 예. 또 바로 알아버리시네.
네, 아,
아, 이거 몰라야 되는데.
제가 또 카바 전문이잖아요.
저걸요? 오.
아, 또 카바 전문이잖아요.
여러분 기회가 진짜 왔습니다 이제.
One, two?
아, 제발 커버까지 깔끔하게 일단 하고 오겠습니다.
Nice, nice. 제가 실수를 했지만 다신 못 오르는 나무로 남겠습니다.
오, 한 번 더. 아! 아! 아. 네.
오, 레인이 조금씩 변해가네요.
그쵸, 그쵸. 이제 좀 변했어요.
조금씩 말라가고 있어요.
오, 아. 너무 깔끔하시네요.
오, 정확했죠?
너무 깔끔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커버로 가시면은 제가 이어나가면 됩니다.
제가 지금 라인이 조금 없어져가지고 지금 이번 프레임이 중요한 프레임이거든요.
오프레임 같은 실수가 한 번만 나와주면은 제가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저 누군지 아시죠?
근데 상대가 승부사라 조금 힘들 것 같기는 해요.
아!
오이! 오이! 오이!
컨트롤이 갑자기 안 돼요, 지금.
좋은 징조예요, 여러분들. 오! 지금 방금 너무 짜릿해가지고 꽁지가 위로 좀 더 섰어요. <laughs> 이렇게 되면 여러분 제가 더블 바로 갑니다.
잘 쳤는데?
엄마, 나 볼링매니아 나왔어. <laughs> 이러면 진짜 여러분들 모릅니다. 진짜로. 제가 랑권TV에서 10번 핀 커버 상대 남았을 때 하는 거 있는데 해도 되나요?
네.
버터 커버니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은 안으로 당깁니다. 이거 들으셨을 거예요. 그럼 바깥으로 버터, 바깥으로 버터. 상대에 따라 다르네요. 예. 이렇게 하면 원래 대부분 다 놓치시더라고요.
갑자기 이렇게 뺐을 때 흐름이 갑자기 빼앗긴단 말이에요.
맞아요.
지금 랑권님 눈빛 봤죠? 땀이 싹 사그라들었어요.
다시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저도 9프레임에 박아 놔야지 10프레임에 승부가 결정이 납니다.
그쵸.
저 7프레임 너무 아쉬워요.
과연? 자, 박살을 내시네.
이러면 아직 모르죠.
진짜 조영선 선수님 쉽게 승을 안 주시네요. 아, 제발! 아! 아! <laughs>
아직 모릅니다. <laughs> 이렇게 되면 이런 상황에 나오는 샷이 진짜 샷이에요.
볼링은 겸손이네요. 하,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혹시가 있습니다. 혹시.
스페어 처리는 해야 됩니다. 스페어 처리.
예.
저도 이런 상황에 스페어 처리를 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쵸. 부담이 처음보다 있잖아요.
세 손가락으로 치면 그나마 좀 난데 덤리스다 보니까. 근데 꼭 그런 부담감을 이기라고 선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진짜 재미질 뻔 했는데.
만약에 제가 이거 커버를 못하면 한 핀 져요.
근데 아까랑 비슷한 상황 아닌가요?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긴 하죠.
네. 한 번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즐거웠습니다. <laughs> 행복했어요.
재밌었어요. 마지막 10프레임까지 박진감이 넘쳤어요.
네. 잠깐이나마 심장이 뛰었어요.
예.
역시 여러분들, 볼링은 겸손입니다. 볼링은 겸손입니다. 와.
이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뭐 멀리 미국 톰 도허티 선수 찾아보지 마세요. 조영선 선수님 덤리스가 정말 안정적이고 샷도 좋고 턴도 정말 잘 되고, 혹시나 이제 손연희 선수님 음식 도와주시다가 엄지를 만약 다치셨다, 덤리스로 나가셔도 성적 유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덤리스로 이렇게 대결을 펼친 거는 첫 컨텐츠였어요.
에. 그쵸, 그쵸.
저도 너무 재밌었고 제가 부르면 이제
자다가도 그냥 잠옷 바지 입고서라도 머리만 묶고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볼링매니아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볼링매니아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랑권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랑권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댓글을 달았었는데 좋은 기회를 이렇게 주셔서 볼링매니아 채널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확실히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어떻게 보면 볼링계에서는 가장 큰 채널이고, 와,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하지? 어떻게 하면 채널을 저렇게 운영하지? 많이 배우고 있는 채널에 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었고, 오늘 조영선 선수님이랑 이렇게 대결을 해서 정말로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저도 반가웠고 다음번에는 제가 전화하면 김현민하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든 뭉치랑 데리고 셋이서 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